알리익스프레스 제품을 소개하고 리뷰하는 와따만만. 바로 시작합니다. 12월 한 달 동안 와따만만이 소개한 제품 50개 중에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12월 달인 만큼 추운 겨울과 가정에 관련된 제품들이 인기가 많았습니다. 연말 파티를 위한 홈쿠킹 용품 중 소금, 후추 연마기 세트부터 무선 라벨 프린터의 자동차 앞 유리 실드까지 이번 12월에 가장 인기 많았던 5개의 베스트 제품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? LED 충전식 후추 연마기 세트 약 19,126원. 혁신적인 LED 자동 작동 충전식 전기 연마기는 주방의 질을 한 차원 높여줄 제품입니다. 밝고 효율적인 LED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 어떠한 조명 환경에서도 소금과 후추의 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충전식 배터리와 함께 제공되는 다기능 충전 베이스는 일상적인 사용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한 번 충전으로 약 30일간 사용 가능하며 USB 연결을 통해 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세라믹 연삭 코어는 거친 것부터 초미세까지 원하는 만큼의 향신료를 정밀하게 분쇄합니다. 이 제품의 시각적 투명 창 디자인은 향신료를 쉽게 구별하고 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 전기밀은 단순한 향신료 분쇄기를 넘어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편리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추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이 제품은 주방의 질을 한 단계 높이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레노버 TS33 서라운드 사운드 바 약 10,312원. 레노버 TS33 스피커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인정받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의 핵심은 최신 블루투스 5.0 기술을 사용하여 무선 연결의 안정성과 빠른 오디오 신호 전송을 보장한다는 점입니다. 더욱이 이 스피커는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를 통해 극장 같은 몰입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. 영화를 보거나 음악을 들을 때 이 기능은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선사하여 더욱 생동감 있는 오디오를 경험하게 해줍니다. 액티브 노이즈 제거 기능은 또 다른 주요 장점입니다. 이 기능은 원치 않는 배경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음악이나 통화에 완전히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유선 및 블루투스 연결 옵션은 사용자에게 최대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어떤 상황에서든 최적의 연결 방식을 선택할 수 있으며 이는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Joyroom 마그네틱 클립 케이블 약 5,710원. Joyroom의 마그네틱 케이블 클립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주목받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7.5mm 케이블 슬롯은 다양한 종류의 케이블을 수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이것은 특히 USB 코드, HDMI, 심지어 두꺼운 컴퓨터 전원 코드와 같은 일상적인 케이블들에 적합합니다. 더욱이 아이폰 충전 케이블과 같이 작은 충전 헤드도 완벽하게 고정시킬 수 있어 사용자가 케이블을 부드럽게 당겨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
이 제품의 마그네틱 클램프 디자인은 한 손으로 케이블을 쉽게 배치하고 제거할 수 있게 해주며 60도 회전 샤프트와 마그네틱 잠금 코드 디자인을 통해 빠른 조절이 가능합니다. 또한 이 제품은 업그레이드된 무잔유 아크릴 접착제를 사용하여 나무 테이블, 유리, 세라믹 타일 등 다양한 표면에 단단히 부착될 수 있습니다. 이 접착제는 제거 후에도 잔여물을 남기지 않아 사용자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D110 종이 스티커 무선 라벨 프린터 약 15,528원. 님보트 D110 종이 스티커 무선 라벨 프린터는 당신의 가정과 사무실의 작은 혁신입니다. 이 컴팩트하고 휴대 가능한 프린터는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조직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. 무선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어디서나 쉽게 라벨을 인쇄할 수 있으며 1200mAh의 강력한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30ppm의 높은 인쇄 속도로 빠르고 효율적인 라벨 인쇄가 가능하며 님보트 앱을 통해 다양한 무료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으며 여러분의 필요에 맞게 라벨을 맞춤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작고 가벼운 크기로 어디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다양한 색상과 크기의 라벨 테이프는 여러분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가정에서의 정리뿐만 아니라 사무실에서의 문서 관리, 식품 저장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작지만 강력한 이 라벨 프린터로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보세요. 자동차 앞유리 스노우 실드 약 8,541원. C메탈 자동차 앞유리 스노우 실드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넉넉한 폭으로 대부분의 자동차 앞유리를 완벽하게 커버합니다. 고품질 알루미늄 호일 재질로 제작된 이 커버는 겨울철 눈과 우박으로부터 차량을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. 또한 방수 및 내화 기능이 있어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마그네틱과 반사 스트립이 포함되어 있어 설치가 간편하며 밤에도 시인성을 높여줍니다. 이 커버는 차량의 앞유리를 긁힘으로부터 보호하며 여름에는 차양 기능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유용합니다. C메탈 스노우 실드는 그 편리함과 다기능성으로 구매자들에게 큰 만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겨울철 차량 관리를 위한 최적의 선택, 이제 C메탈의 스노우 실드로 안전하고 편안한 겨울 운전을 경험하세요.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.